아, damn it. 이거는 칼 들고 뛰면 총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느려. 소음기 달고 싶은데 빨리. 경량이야 그린레인저가 18레벨. 쪼레벨에서는 힘들겠는데 낄 수 있는 게 없어. 레벨 더 빨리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거 랩 한 다음에 이거에다 이제 열화상을 달아서 쓰는 거임. <laughs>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그때 어제 열화상 그거 쓸 때 딱 이 열화상 한번 써보자 해서 나 이 총 바로 생각났거든. 이 총. 우측으로 도는 플레이 아주 좋지. 준비 완료. 아, 한 번 더. 오씨. 아, 저거 왜. 와. 하나 더 있었어? 이미 이거 뭐지? 약간 같이 하자는 거나 시참을 내가 거절했는데 같이 하면 좀 이게 편파 그거 될 수 있으니까 오늘 빼고 다음에 할 때 같이 있고.
유튜브 한 방송? 내가 갈게요. 야, 놀 때. 우와! 아니, 이게 왜 바닥이 막는 거야, 이거? 약간 이래, 이거. 조주는 저기 하고 있는데 왜 땅이 맞는 거지? 내 앞에 있는 거? 아, 이 왼쪽 새끼 이거 거슬리네, 저거.
<laughs> 포탄지 들었네 이거. 방패 뒤에 있으면 그냥 여기까지 못 밀지 이제. 뭐야 이건. 슬슬 앞으로 가볼까요? 좀 민 것 같은데. 스나 맞을 것 같아. 아, 들었는데. 형 뒤에 어디 갔어 우리 팀들. 바로 가. 아, damn it. 다시가. 딱 보니까 여기가 구석이 많아. 이 구석을 잡으려면 일단 오른쪽부터 천천히 가보자고. 활빵 안 통하지. 왜냐? 나에게는 총알이 100발이거든. 자, 장전하고 방금 살렸던 데서 다시 한번 쓱 긁으면 바로 킬 들어오죠. 또 줌 키고 내 위랑 킬 뺏어 먹지 마세요. 아, 다리 맞았어. 람보 돌격, 돌격, 돌격 앞으로. 바로 눕고 바로 숨 쉬고 또 때려놓고 한번 쉬어주고 방패 깔고 방패 엇나와. 방패 터졌구나.
장전 타임. 장전 노장전. 푸시한다. 장전 타임. 아. Help me. 저희가 아직 총알이 남아있어요. 거기 아니에요. 제대로 대주세요. 그렇지. 키 안 모아도 돼요. 싸울 준비 완료. 아, 이 눕는 순간에 이게, 아, 지형이. 라모모드 코만도야? 86kill. 간다잉. 람보 on. 그냥 못 피해. 이 포탄은 못 피합니다. 그냥 오면 그냥 들어가야 돼, 다시. 다시 대가리 집어넣어야 돼. I'm ready. 어떨까? 우와. 다시. 여긴 좀. 사운드 존나 들려요. 장전. 싸울 준비 완료. 코만도 on. 포화 속으로. 아. 어머야. 어머야, 아파. 아, 아쉽게 많이 못 먹었어요. 가자, 전장으로. 아, no. 비쳐. 아, 장전. 타임. 또 오른쪽 타임, 오른쪽 타임, 오른쪽 타임. 아. 에이. traction 없나요, 이거? 자, 람보 왔습니다. 자, 슬슬 뚫어볼까요?
람보 돌진 중. 천천히 하나씩 각을 지우면서 멀리는 거는 버리고. 아, 피 채우고 두 발밖에 없지만 장전. 우리 팀 백업 기다리는 중. 태워. 좀 뽀깁시다. 주위 존나 많아요. 이거 들은 순간 1kill하고 죽어요. 팀이 좀 왔을 때 제가 내미는 걸로 연막탄으로 좀 가립니다. 혹시 모를 7발도 장전. 됐어. 싸울 준비 완료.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하실 분, 네? 한 번밖에 못 태워요. 아쉽지만. 아, 하차하셨네요. 자, 출발합니다. 되었습니다. 자, 들어볼까요, 다시? 뚫기에는 샷건이네요. 아파요. 람보. 우린 투람보. 가보자고. 와, 뜨거워요. 뭐야, 여기. 싸워, 싸워. 나와서 빨리 싸워. 람보 출동, 람보 출동. 싸워, 싸워. 일어나서. 제발. 방전. 풀발, 람보. 좀 힘들어 보이는데? 정면으로. 정면 돌파. 아, 뭐야, 여기. 출발. 아, 이건 좀. 일어나. 빨리 뛰어가야 돼. 저놈이, 포탑 잡아줬는데, 저놈이 문제였어. 뭐야, 여기.
하나 더 봤는데? 아, 앨범이 뒤에, 저, 앨범이, 다시 뛰어오기 싫어요. 아, 살고 싶어요. 아, 럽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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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럽샤. 의미 없어요. 우리 팀 GG. 저는 열심히 싸웠습니다. 미련 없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좋아 보이죠, 총? 바로 렙업하세요. 당신도 람보가 될 수 있습니다.